전세 보증금만 돌려받으면 이사 가려고 했어요. 근데 집주인이 잠적했답니다. 이 말 뉴스 속 이야기 같지만 지금도 매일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특히 보증금 대출을 낀 계약 사기는 생각보다 훨씬 교묘하고 빠릅니다. 등기부등본만 확인했는데도 그 한 줄을 놓쳐서 수천만 원을 잃는 경우가 많죠. 첫 번째 사례입니다. 육십 대 초반 어씨 부부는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해 수도권 외곽의 아파트에 들어갔습니다. 계약 당시 부동산 중개인은 등기부상 아무 문제 없다며 안심시켰고 대출은행에서도 별다른 이의 없이 대출이 승인됐습니다. 그런데 일 년 뒤 집주인이 다른 금융기관에 추가로 대출을 받아버렸습니다. 그 한 줄, 바로 근저당권 설정일자가 문제였던 거죠. 세입자보다 나중에 잡힌 근저당이면 보호받을 수 있지만 반대로 그보다 먼저 설정되어 있으면 은행이 우선권을 가져갑니다. 어씨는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채 경매 절차로 끌려갔습니다. 은행은 원금 전액을 회수했지만 세입자는 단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조금 다릅니다. 퇴직 후 전세로 이사온 B씨는 서류를 꼼꼼히 본다고 생각했습니다. 등기부등본도 열람했고 집주인 신분증도 확인했죠. 그런데 놓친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시점입니다. 대출 실행일보다 늦게 신고가 이루어지면서 임차인으로서의 우선순위가 밀린 겁니다. 집이 경매로 넘어가자 B씨는 자신의 보증금이 대출금보다 후순위로 밀렸다는 사실을 그제야 알았습니다. 서류상 단 몇 시간 차이였지만 결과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요즘 급증하는 가짜 집주인 사기입니다. C씨는 인터넷 부동산 사이트에서 좋은 조건의 전세 매물을 발견했습니다. 중개사무소를 통해 계약했고 대출까지 무사히 받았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집주인은 위조된 인감증명서와 신분증으로 만든 가짜 인물이었습니다. 진짜 집주인은 계약 사실조차 몰랐고 대출금은 이미 사기꾼의 계좌로 이체된 뒤였습니다. C씨는 경찰에 신고했지만 돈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의 공통점은 모두 단 한 줄을 확인하지 않아 생긴 피해라는 겁니다. 등기부등본의 근저당권 설정일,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시점, 그리고 집주인 본인 확인. 이 세 가지만 제대로 봤어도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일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이런 피해를 막을 수 있을까요? 먼저 계약 전 반드시 등기부등본을 직접 발급해보세요. 중개인이 보여주는 서류는 믿지 말고 인터넷 등기소에서 최신본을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거기서 소유자 이름과 주소, 그리고 근저당 설정 내역을 꼭 비교하세요. 근저당권이 여러 개 걸려 있다면 대출 금액과 날짜를 보고 세입자가 들어갈 여지가 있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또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대출 실행일보다 반드시 먼저 해야 합니다. 은행에서 대출 실행을 서두르더라도 신고가 끝난 뒤에 실행하도록 순서를 조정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은행 직원도 모르거나 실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본인이 꼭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계약서 작성 시 집주인의 인감증명서, 주민등록증, 그리고 본인 명의 계좌인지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위임 계약이라면 위임장과 위임인의 신분증 사본, 도장 일치 여부를 반드시 대조해야 합니다. 이 모든 절차가 번거로워 보여도 단 하루의 수고로 수천만 원을 지킬 수 있다면 해야 할 일입니다. 요즘은 법무부와 국토부에서 전세사기 예방 앱도 운영하고 있어 등기부를 간편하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어도 우리가 직접 확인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실제 피해자들이 겪은 세 가지 사례를 중심으로 보증금 대출 사기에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포인트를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나한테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라는 방심이 가장 위험한 시작이죠. 다음 이야기에서는 실제 계약 단계에서 딱 한 줄을 확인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은행, 중개소, 그리고 세입자 각자의 역할을 분명히 구분해서 어떤 점을 지켜야 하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보증금 대출 사기, 그 피해는 단순히 돈을 잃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삶의 기반이 흔들리고 신뢰가 무너지고 다시 집을 구해야 하는 현실적인 고통이 이어집니다. 실제 피해자들 대부분은 내가 그렇게까지 꼼꼼하지 못했던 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사기들은 전문가들도 헷갈릴 만큼 교묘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약 전과 후, 그리고 대출 실행 과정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실질적인 전략을 전문가 시선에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건 등기부등본의 흐름을 읽는 눈입니다. 등기부등본은 단순히 소유자 이름만 보는 서류가 아닙니다. 실제로 사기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허점이 바로 순위와 설정일자입니다. 예를 들어 집주인 명의로 근저당권이 이미 잡혀 있다면 세입자의 보증금은 은행의 채권 뒤로 밀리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금액보다 날짜입니다. 근저당권 설정일이 임대차 계약일보다 빠르다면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확인할 때는 을구 항목에서 설정일을 보고 세입자의 계약일이 그 이후여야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 한 줄을 보는 습관만으로도 수억 원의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대출 실행 시점의 순서 관리입니다. 대부분의 보증금 대출은 은행, 중개소, 세입자 세 주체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순서가 꼬이면 문제가 생깁니다. 이상적으로는 확정일자와 전입신고가 끝난 뒤에 대출이 실행돼야 합니다. 은행이 급하게 송금하려 해도 본인이 직접 통보하세요. 전입신고 완료 후 실행해주세요. 단 이 한마디가 안전망이 됩니다. 만약 집주인이 빨리 돈을 달라며 서두른다면 그 자체로 경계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임대인이라면 이 순서를 기다려줍니다. 세 번째로 반드시 집주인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치세요. 최근에는 인감증명서와 신분증 위조가 너무 정교해졌습니다.
그래서 주민등록 초본으로 주소 일치 여부를 확인해야 하고 등기부의 소유자 주소와 다른 경우 그 이유를 명확히 들어야 합니다. 집주인이 위임했다면 위임장뿐 아니라 실제 통화나 영상통화로 본인 확인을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단순히 서류만 믿지 말고 대면 확인이 가능한지 확인하세요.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바로 대출기관의 안전장치입니다. 일부 은행은 대출금이 집주인 계좌로 바로 입금되지만 최근에는 안심전세 대출처럼 임차인 보호 시스템이 있는 상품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증보험에 자동 가입되거나 보증기관이 중간에서 자금을 관리하는 형태죠. 조금 번거롭고 금리가 소폭 높을 수 있지만 이 보험 하나로 전세금 전액을 돌려받은 사례가 많습니다. 계약 전 반드시 은행에 보증보험이 포함된 상품인지 물어보세요. 만약 이미 계약을 마쳤다면 이후 단계에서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중도에 근저당이 새로 잡히는지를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법원 등기소 사이트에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등기부등본을 열람하면 새로 추가된 채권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집주인이 몰래 추가 담보를 설정했다면 바로 임차권 등기를 신청해 자신의 권리를 고정시켜야 합니다. 이 절차를 놓치면 나중에 경매가 진행될 때 우선권을 잃습니다. 또한 계약 연장 시에는 단순히 재계약서만 쓰지 말고 새로 확정일자를 받으세요. 예전 확정일자 그대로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다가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확정일자는 계약 갱신마다 새로 받아야 그날 기준으로 효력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핵심은 하나입니다. 부동산 중개인이나 은행 직원을 완전히 믿지 말고 본인이 직접 확인하라. 그 누구도 내 돈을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한 번만 꼼꼼히 확인하면 사기꾼이 파놓은 함정은 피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대출 사기는 결코 멀리 있는 일이 아닙니다. 대부분 나처럼 평범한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알고 대비하는 게 진짜 재테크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전세나 보증금 관련해서 겪었던 일이나 미리 알아두면 좋을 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의 피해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내 돈은 내가 직접 지켜야 합니다.